여러분, 혹시 등산 가서 과자 먹으려고 딱 꺼냈는데 봉지가 막 터질 것처럼 빵빵해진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아니, 이게 왜 이럴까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사실 이 별거 아닌 것 같은 현상 안에요, 엄청나게 중요한 과학 법칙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이 비밀을 풀어나갈지 한번 볼까요? 먼저 그 산 정상의 빵빵한 과자 봉지 이야기부터 시작할 거고요. 그 다음엔 아주 간단한 주사기 실험으로 압력과 부피 사이에 어떤 비밀이 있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할 겁니다. 바로 여기서 보일 법칙이라는 걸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입자들의 세상으로 들어가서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근본적인 원리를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이 법칙이 우리 일상생활하고 얼마나 착붙어 있는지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산 정상의 과자 봉지에 대한 건데요. 아마 나도 저런 적 있는데? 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실 거예요. 아주 익숙한 풍경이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땀 뻘뻘 흘리면서 드디어 정상에 도착. 이제 좀 앉아서 간식 먹으려고 가방을 딱 열었는데, 아니, 내가 가져온 과자 봉지가 막 금방이라도 터질 것처럼 빵빵하게 부풀어 있는 거예요. 누가 과자를 더 넣어준 것도 아닐 텐데, 희한하죠?
아니, 도대체 왜 산처럼 높은 곳에만 올라가면 과자 봉지가 이렇게 빵빵해지는 걸까요? 바로 이 간단한 질문이요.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나갈 아주 흥미로운 과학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자, 그럼 이 과자 봉지의 비밀을 제대로 파헤쳐보기 위해서 이번에는 장소를 좀 옮겨볼게요. 실험실로 가서요, 아주 간단한 도구, 바로 주사기를 가지고 압력과 부피가 대체 무슨 관계에 있는지 직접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뭐 대단한 장비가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주사기 하나랑 압력을 잴 수 있는 센서, 딱 이거면 됩니다. 이 간단한 도구만으로도요, 아까 그 산 정상에서 벌어졌던 일을 실험실에서 똑같이 만들어 볼 수 있고 압력과 부피의 관계를 아주 정확하게 측정할 수가 있어요.
실험 방법도 진짜 간단해요. 자, 먼저 주사기 눈금을 30ml에 맞추고 센서를 연결해요. 그리고 처음 압력을 우리가 보통 생활하는 1기압으로 딱 맞춰 놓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 뭐 간단합니다. 피스톤을 쭉 당겨보기도 하고 반대로 꼭 눌러보기도 하면서 부피가 바뀔 때마다 압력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그냥 기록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부피랑 압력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는 정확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얻은 데이터들을 표로 싹 정리해봤더니 뭔가 좀 재미있는 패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당연히 압력이 바뀌니까 부피도 따라서 바뀌는데요. 근데 진짜 신기한 건 이 마지막 칸이에요. 압력이랑 부피를 한번 곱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와, 놀랍게도 이 곱한 값은 거의 변하지 않고 계속 똑같은 숫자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신기하죠?
이렇게 표로만 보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걸 그래프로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이 관계가 훨씬 더 눈에 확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실험을 통해 직접 찾아낸 이 놀라운 규칙. 여기에 이제 정식으로 이름을 붙여줄 때가 됐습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보일 법칙입니다.
자, 그래프를 보세요. 한눈에 딱 들어오죠? 압력을 나타내는 막대가 쭉 올라가니까 부피를 나타내는 막대는 쭉 내려가요. 반대로 압력이 낮아지면 부피는 커지고요. 정말 정확하게 하나가 커지면 다른 하나는 작아지는 그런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쪽이 커지면 다른 쪽이 작아지는 아주 예측 가능한 관계. 이걸 바로 보일 법칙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발견한 과학자 로버트 보일의 이름을 딴 거죠. 좀 전문적인 용어로 정의하자면 온도가 일정할 때 기체의 압력과 부피는 서로 반비례한다는 건데요. 에이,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그냥 압력과 부피가 시소를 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반비례라는 말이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바로 이런 뜻이에요. 만약에 압력을 2배로 꽉 누르면 부피는 정확히 반으로 줄어들어요. 압력을 3배로 만들면 부피는 3분의 1이 되는 거죠. 이렇게 같은 비율로 하지만 방향은 정반대로 움직이는 관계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우리가 방금 주사기로 직접 확인한 이 법칙이요, 무슨 최첨단 과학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처음 발견한 사람이 바로 과학자 로버트 보일인데 J자 모양으로 구부러진 유리관 하나 가지고요, 무려 1662년에 이걸 발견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거의 400년 전 이야기죠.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는 압력과 부피가 서로 반대로 움직인다는 사실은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 그렇구나 하고 끝나면 안 되겠죠? 더 중요한 질문이 남았어요. 대체 왜 이런 관계가 나타나는 걸까요? 그 근본적인 답을 찾으려면요, 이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입자들의 세계로 들어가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말이죠. 대체 왜 압력이 커지면 부피는 작아지는 걸까요? 이 보일 법칙의 진짜 속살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기체 입자들이 그 안에서 뭘 하고 있는지 그 세상을 한번 들여다봐야만 합니다.
자, 먼저 부피가 아주 넓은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건 마치 텅 빈 넓은 체육관에서 몇몇 아이들이 막 신나게 뛰어다니는 거랑 비슷해요. 공간이 워낙 넓으니까 어쩌다 한 번씩 벽에 쿵 부딪히겠죠? 이 벽에 부딪히는 횟수, 이게 바로 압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충돌이 별로 없다는 건 압력이 낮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체육관의 벽을 쭉 밀어서 공간을 절반으로 확 줄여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똑같은 아이들이 이제는 비좁은 교실 안에 갇힌 셈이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사방팔방 벽에 부딪히는 횟수가 훨씬 더 많아지겠죠? 정신없이 부딪힐 거예요. 바로 이 잦은 충돌, 이것이 바로 높은 압력의 실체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아주 간단한 거예요. 이 인과관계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부피가 줄어든다. 그럼 입자들이 움직일 공간이 좁아진다. 그래서 벽에 더 자주 부딪힌다. 그러니까 결국 압력이 높아진다. 이겁니다. 이 간단한 흐름이 바로 보일 법칙의 가장 핵심적인 원리인 거죠.
좋습니다. 이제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입자들이 부딪히는 게 바로 압력이라는 것까지 알게 됐어요. 이 지식을 가지고 이제 다시 이야기의 시작점으로 돌아가 봅시다. 드디어 산 정상의 과자봉지 미스터리를 완벽하게 해결할 시간입니다.
이제 답이 명확해졌죠? 산 정상은요, 지상보다 공기가 희박해서 우리를 누르는 바깥 공기의 압력이 약해요. 그러니까 과자 봉지 안쪽에 있던 공기 입자들이 어? 밖에서 누르는 힘이 약해졌네? 하면서 더 힘껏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겁니다. 그 결과 봉지의 부피가 커지면서 빵빵하게 부풀어 올랐던 거죠. 보일 법칙이 우리 눈앞에서 펼쳐진 순간이었어요.
자, 그럼 이 원리를 다른 상황에도 한번 적용해 볼까요? 이번엔 반대로 생각해 보는 거예요. 농구공을 가지고 아주 깊은 바닷속으로 들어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농구공의 부피랑 그 안의 압력은 어떻게 변할까요? 네, 상상하시는 그대로입니다. 바깥의 어마어마한 물의 압력, 즉 수압 때문에 농구공은 찌그러들면서 부피가 작아질 거고요. 그 안에 갇힌 공기 입자들은 더 좁은 공간에서 부딪혀야 하니까 내부 압력은 엄청나게 높아지겠죠.
생각해보면 보일 법칙은 정말 우리 주변 어디에나 있어요. 잠수부가 물속에서 내뿜은 공기방울이 위로 올라올수록 점점 커지는 것도 그렇고요. 심지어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쉬고 있는 이 숨결 안에도 보일 법칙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거예요. 산 정상의 과자봉지에서부터 저 깊은 바닷속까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입자들의 움직임이 우리가 사는 세상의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제 여러분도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이 보이지 않는 입자들의 춤이 또 어디에서 펼쳐지고 있을까요?